오늘 할 게임은 다크소울 3 랜덤 몹 배치로 플레이를 해볼 거예요. 이런 식으로 몹이 완전 랜덤 배치돼요.
아이템도 다 먹으면서 갈 거예요. 보스 누구임? 아, 왜 날개 기사야? 뒤잡? 뒤잡! 제발! 제발 뒤잡! 아, 데미지 봐라, 씨. 뒤잡? 제발 뒤잡요. 아니, 뒤잡 모션은 나갔는데 왜 뒤잡 안 하지? 나 죽을 것 같아요. 아, <laughs> 개빡세네. 아! 한 방이요. 아이씨. 아. 안 돼! 아, 미친, 잡았는데, 뒤잡. 아, 늦었다. 아니! <laughs> 아! 아, 너무 빨리 굴렀네. 아이, 진짜, 씨. 아, 미친! 아, 맞아버렸네. 아, 이거 또 맞았어. 아, 왼손이었어. 아우. 바닥이 안 보여! 아, 바닥 하얀 게 안 보여. 아, 다 쓸모없어. 패링도 없고. 패링이라도 있으면 패링이라도 써볼 텐데. 가지마, 제발 가지마. 일로와, 나한테 와.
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 아, 이건 또 속을 뻔했네요. 아니, 왜 뒤잡이 안 잡히냐고요. 어차피 한방희생. 먹을까 그냥? 이건 잡았다. 이걸 못 잡는 게 말이 됩니까? 좋아요. 저기요, 안 좋아요? 아, 뒤집번. 어디 가십니까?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시라고요. 일로 오시라고요. 우와, 맞을 뻔했다. 와, 뒤집번. <laughs> 와, 고저차 때문에 살았네요. 아. 금단의 문을 여시오. 문 열었더니 막 거인 있고 이런 거 아니겠지? 우와. 니가 왜 거기 있어? 왠지 여기서 때릴 수 있을 것만 같은 느낌.
그럼 내가 잡아줄게. 아우, 시끄러. 한 대 더. 나이스. 얘가 막 토하고 이러는 거 보니까 그 로스릭 성에 용에 달려있던 걔네요, 걔. 근데 경험치 안 주는 것 같은데? 다 먹어, 씨. 야, 다 먹었. 간다! 아! 뭐냐, 넌? <laughs> 너 왜 이렇게 초라하냐? 어? 맞고 때리고. 아, 세다. 괜찮다. 야, 너 뭐야? 너 언제 왔어? 아하! 알려줘! 야, 너 길막하지 마!
넌 못 지나간다.
길막하지 마! 길을 잃었다. 어잉? <laughs>
Who are you? I have.
늑대와 친구가 되었다. 여태까지 늑대가 화살을 쏜 거였어.